이용해서 구하십시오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거든. 근데 0,0을 지나가고 이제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모양의 그래프에서 1로 다가가게 된다면 얘는 함수값이 2라서 2가 바로 극한값이 될 거고 얘는 1로 다가가면 약분해서 여기다가 그대로 2를 넣으면 3이 될 거야. 이번에 그래프 이용해서 구하라는데 그냥 대입해서 구할 거야. 1 넣으면은 0일 거고 그리고 얘 로피탈 사용해주면 limit x는 1까지 미분하면 1분의 2x 플러스 2야. 여기다 넣으면 4가 나올 거고 얘는 2를 넣으면은 4, 루트 4니까 2가 나올 거야. 얘는 넣을 게 없어. 그냥 3이야. 그래서 얘네들이 0, 4, 2, 3이 나오고 자, 극한값 존재하는지 보십시오 라고 했는데 분모가 0으로 가면은 얘는 무한대로 가게 돼 있어. 그리고 얘도 분모가 0으로 가면 얘는 무한대인데 얘 자체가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지. 그래서 극한값이 둘 다 어때? 존재하지 않는다. 그 다음 극한값 구하십시오. 자, 분모가 무한대로 가. 그럼 얘는 0으로 가게 될 거고 분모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더라도 얘는 0이야. 그런데 여기다 2를 더했으니까 2가 바로 극한값이 된다. 그 다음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보세요 했어. 무한대로 가면 얘는 무한대로 가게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limit t는 무한대로 갈 때 루트 2 플러스 t로 바뀌니까 얘도 무한대로 가게 된다. 둘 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6번에 다음 그림과 같을 때 1보다 살짝 큰 데서 다가오면 어디로 가? 0으로 가고 1보다 살짝 작은 데서 다가오면 1로 가까이 가게 된다. 좌극한 우극한이지. 자, 7번에 극한값 존재하는지 보려면 0을 여기다 위아래다 넣어보면 돼. 0이랑 0이랑 좌극한 우극한이 서로 똑같지. 엄밀히 말하면 우극한 좌극한이네. 그래서 얘는 존재한다. 존재하는데 심지어 그 극한값이 또 0이야. 자, 그리고 얘는 두 개로 쪼개서 표현해줘야 돼. x가 양수면 1로 나올 거고 x가 음수면 여기서 음수면 마이너스 x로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야. 자, 어때 서로 둘이 다르지? 그래서 존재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존재하는지 조사를 하십시오 라고 했어. 자, 0보다 크면은 얘는 x제곱으로 나올 거고 그리고 작으면 마이너스 x제곱으로 나올 거야. 여기다 0 넣으면 둘 다 0이 나오니까 존재해. 0으로. 자, 얘도 봐봐. 1보다 살짝 크면은 x-1 그대로 나와서 약분해서 1이 나올 거고 작으면 약분해서 마이너스 1이 나와. 둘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다.
자, 9번. 뭐 이렇게 나왔는데 25보다 살짝 큰 데서 다가간대. 25보다 살짝 큰 데서 다가가면 여기서 다가가는 거거든? 얼마야? 1,500원이네. 그래서 답이 1,500원이 된다. 다음, 자, 이거 가우스 함수인데 얘가 2로 다가갈 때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아. 민혁이 말은 맞았지. 민혁은 맞았어. 근데 2분의 1로 가는 건 존재해 라고 돼 있어. 2분의 1은 여기거든? 여기로 가는 건 존재해. 뭐야? 지아랑 민혁이랑 둘 다 맞는데? 그런데 자, A값의 조건을 말해보라 했어. A가 정수일 때는 존재하지 않아. 일 때 존재한다고 생각하면 돼. 존재. 정수가 아닐 때는 다 존재한다. 자, 극한에 대한 성질 그냥 대입한다. 4 더하기 2니까 6. 자, 로피탈 사용하긴 아니다. 0분의 0이 아니네. 1 대입하면 2분의 1 마이너스 3 플러스 1, 즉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 무한대로 가게 되면 둘 다 0, 0 더하기 0이야. 그러니까 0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여기를 마이너스 t로 이렇게 바꿔주겠지? 그런데 얘가 무한대로 가면 얘 자체가 그냥 0으로 가버려. 그래서 얘는 2가 된다. 자, 얘 로피탈 사용하면은 0분의 0이니까 x가 3으로 갈 때 1분의 2x야. 넣어주면은 6이 나오고, 자, 얘는 유리화 해줘야 되겠지? 자, 분자를 전개를 해주면 x-4니까 얘랑 그대로 약분될 거야. 그리고 여기다 4를 대입하면 4분의 1이 되겠지? 그 다음에 얘 미분해주면은 limit x는 마이너스 2로 갈 때 1분의 2x 플러스 5가 돼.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1이 나오게 된다. 자, 얘도 유리화를 해줄게. 자, 분자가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1 빼기 1이니까 그대로 이렇게 약분될 거야. 그 상태에서 0을 대입하면 2분의 1이 된다. 그 다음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차수가 똑같으면 최고차항의 계수를 따오는 걸 알고 있지. 그래서 1분의 2니까 뭐로 나와? 2로 나와. 자, 최고차항 따오는 거니까 2분의 3. 최고차항 따오니까 마이너스 3. 자, 간단하지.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limit x는 무한대로 갈 때 유리화를 해줘야 돼. 자, 분모 분자에 뭘 곱할 거냐면 루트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x 루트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x. 자, 해주면 분자가 뭐가 나와? 2x가 나올 거고 분모는 똑같이 이렇게 나올 거야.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최고차항 계수 나오는 거거든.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1 더하기 1분의 2니까 1이 나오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무한대분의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 위아래다가 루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를 곱할 거야. 그러면은 분자가 뭐가 나오냐면 x로 나올 거고 분모는 이렇게 되겠지. 자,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최고차항 1, 1, 1을 따서 2분의 1이 나오게 되고 쟤도 똑같이 이걸 위아래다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얘가 전개를 해주면 x 빼기 빼기 x니까 2x가 나올 거고 분모는 아까 유리화 할 때 써줬던 얘가 나오겠지. 그럼 최고차항이 1, 1, 2니까 1이 나오게 된다. 다음 자, 등식 얘가 성립하도록 많이 했지? 여기 이거 그냥 넣으면 0분의 0이 나와야 되니까 1 더하기 a 더하기 b는 0이 나와야 되고 첫 번째 식. 그 다음 얘 로피탈 사용하면 limit x는 1로 갈 때 1분의 2x 플러스 a. 자, 1 넣으면 2 더하기 a야. 걔가 5가 나와. 아, 이렇게 해서 니은이 나오는데 a는 그럼 3일 거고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이렇게 구해질 거고 그 다음 얘도 또 등식이 성립하도록 ab 값을 각각 정하십시오 라고 돼 있어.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또 0이 성립해야 돼. 그래서 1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0 이렇게 해서 기역 나오고 로피탈 사용하면 1분의 2x 플러스 a야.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a가 1이야. 여기 옆에 있는 값 이게 니은이야. 아, a는 3이네. b는 2가 나오게 되겠네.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1을 대입하면 분모가 0이기 때문에 여기다 1을 대입했을 때도 0이어야 돼. 그래서 루트 2a 더 빼기 b도 0이야. 자, b가 뭐가 되냐면 루트 2a가 돼. 여기다 넣어줄 거야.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게 a에는 루트가 씌워져 있으면 안 돼. 그래서 이 a를 앞으로 빼내. 그러면 위아래다가 유리화를 해주면 분자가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1 마이너스 2니까 얘랑 그대로 약분되겠지? 그리고 나서 여기다 1을 대입하면 2 루트 2분의 a가 돼. 걔가 루트 1에. 즉 a는 뭐가 나와? 위아래다 2 루트 2 곱하면 4가 나오게 될 거고 b는 여기다 4를 넣으면 4 루트 2가 성립하게 된다. 이렇게 a, b가 나오겠지. 그 다음 21번. 자, 가인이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여서 풀이 방법을 잘못된 부분을 찾고 극한값 구할 때 주의할 점을 구하래. 자, 얘가 어떻게 했냐면 따로 분리해서 봤어. 그래서 얘 무한대로 가면 당연히 무한대고 여기도 무한대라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이다. 이렇게 그냥 하고 끝냈거든? 일단은 얘네들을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서 푼 거 자체가 이제 무한대 빼기 무한대이다. 그래서 얘가 어떻게 나온다라고 하면 안 되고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무조건 유리화 방식을 써야 돼. limit x는 무한대까지 갈 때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x 그리고 여기다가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x를 곱하는 거지. 위아래다가. 그러면은 얘가 뭐가 되겠어? 분자가 앞에 거 제곱에서 얘 제곱한 걸 빼니까 4x가 남을 거고 분모에 얘가 남을 거야. 그러면은 최고차항 따오는 거잖아. 그래서 x는 무한대로 간다 했으니까 최고차항, 최고차항, 최고차항을 따오면 1 더하기 1분의 4야. 그러니까 2가 바로 극한값이 되겠지. 그 다음에 자, 여기다 1 넣으면 3이고 여기다 1 넣어도 3이야. 3과 3 사이에는 쌤이 3밖에 없댔지. 그 다음에 자, 얘 23분의 무한대로 가면 2분의 1이고 2분의 1이야. 그러니까 얘는 2분의 1이 바로 극한값이 될 거야. 자, 그 다음 확인학습 문제. 자, 2 대입하면은 10. 자, 얘 대입하면은 1분의 4 더하기 2 빼기 2니까 4. 그러니까 4. 얘는 단순 대입이야. 얘는 대입하면 2, 3. 얘는 무한대니까 분모가 0이, 분모가 무한대면 0으로 간다 했지. 그리고 분모가 여기 마이너스 t로 바뀌어도 무한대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든 걔는 무조건 0으로 간다고 외워주면 좋아. 그래서 1이 된다. 그 다음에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보십시오 라고 했는데 얘는 무한대로 가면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고 얘는 0으로 가면 얘는 무한대로 가. 얘도 존재하지 않아. 자, 얘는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1 다가간다고 하면 얘는 3이고 얘는 마이너스 2니까 1이 나올 거고 똑같이 대입해 주듯이 하면 돼. 그 빈자리에다가 6 더하기 6이니까 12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둘이 곱하면 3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6이 나올 거야.
다음 27번에 보면 자, 다음 그림과 같을 때 다음을 구하십시오. 1인데 약간 오른쪽에서 다가가. 2가 나오지? 1인데 왼쪽에서 다가가도 2가 나오게 될 거야. 그러니까 4인데 큰 쪽에서 다가가면은 어디로 가? 3으로 가게 돼 있어. 4인데 살짝 작은 데서 다가가면 이렇게 다가가. 그러면 여기 뭐를 읽어? 5를 읽어야 돼. 그럼 봐봐. 1로 다가갔을 때는 2, 2 똑같으니까 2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얘는 4로 다가간 우극한이랑 좌극한이 서로 달라서 얘는 극한값이 없다고 해야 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자, 다음 극한값 찾으세요. 0분의 0꼴이지? 로피탈 바로 쓴다. 1분의 2x 플러스 1. 여기다 2를 대입하면 5가 나오게 되고, 자, 얘도 로피탈 바로 쓸게. 1분의 2x 마이너스 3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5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유리화를 해줘야 되는 거지? 자, 이렇게 되면 분자가 뭐가 나오냐면 x 플러스 4 빼기 4니까 x가 나올 거야. 그리고 얘네들이 약분이 되겠지? limit x는 0으로 간다 했으니까 4분의 1이 나오게 된다. 그 다음 얘도 똑같이 유리화를 해볼 거야. 자, 그러면은 분모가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2 빼기 4라서 그대로 얘랑 약분돼. 그리고 나서 2를 대입해주면 4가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 최고차항 다운은 극한이니까 얘는 빠르게 풀면 돼. 4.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 무조건 t로 치환해 줄 거야. 그래서 t제곱 플러스 1분의 t제곱 플러스 2t. 여기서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대입하면 돼. 그래도 최고차항은 1이네. 자, 얘도 유리화를 해줄 거야. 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x. 분모에도 그러면은 분자가 7x가 나올 거고, 그리고 분모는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은 1, 1, 7이니까 2분의 7이 바로 극한값이 된다. 자, 얘도 똑같이 해줄게. 아니다. 얘 그냥 자, 유리화를 똑같이 해주면 돼.
그러면은 뭐가 되냐면 여기 이거 제곱한 거에서 이거 제곱한 거 빼주면 2x-1이 분자가 될 거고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최고차항, 최고차항, 최고차항이니까 1 더하기 1분의 2라서 1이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 자, x분의 fx가 2다 라고 했어. 그럼 이 덩어리를 잘 기억해서 얘도 다 x로 나눠주는 거야. limit x는 0으로 갈 때 1-x분의 fx 1 더하기 x분의 fx 이렇게 다 하나하나 다 x로 나눠주는 거지. 그럼 얘가 2로 간다 했으니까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2가 된다. 즉 마이너스 3이 극한값이 되겠지. 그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ab 값을 구하십시오. 자, 얘는 로피탈 사용해야 되는 그 문제잖아. 그래서 0분의 0이어야 돼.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0이니까 여기다 1 넣어도 0이 나와. 그 다음에 로피탈 사용하면 1분의 2x 플러스 a거든. 여기다 1 넣으면 2 더하기 a는 3이 나와야 돼. 여기 이 값. 그러면 a는 1일 거고 b는 마이너스 2가 된다. 각각 구하랬으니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도 분모에다가 1을 넣었더니 0이란 말이야. 그럼 분자에다가 1 넣어도 0이어야 돼. 그러면은 얘는 b는 하고 나타내야겠지. 1 더하기 a라고 여기 이걸 새로 써주면 x-1분의 루트 x 플러스 a 마이너스 루트 1 더하기 a 이렇게 들어가. 이걸 유리화를 해줄게. X 더하기 a, 1 더하기 a. 자, 그러면 분자가 뭐가 되냐면 x-1이라서 그대로 얘랑 약분된다. 그 상태에서 여기다가 1을 넣어주면 루트 1 더하기 a가 두 개가 돼. 걔가 2분의 1이다. 아, 얘가 1이네. 즉 a는 0이어야 되겠네. b는 여기다가 넣어주면 1이 나온다. 그래서 a랑 b가 0하고 1이 나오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옴의 법칙에 따르면 뭐 이거라고 했는데 r이 무한대로 가게 된다면 얘가 일정이야. 그러면 i는 점점 어디로 가겠어? 0으로 다가가게 된다. 34번에 보면은 자, 절대값 이렇게 들어갔는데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를 지금 보고 싶대. 그러면 아, 잠깐만. 32번 안 했다. 미안해. 32번에 보면 얘가 무한대로 가는 x분의 fx가 무한대로 간댔으니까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야, 모양을. 만들어준 다음에 보면은 전부 다 극한이 5로 가지? 5와 5 사이에는 뭐밖에 없다? 5밖에 없지? 그리고 33번은 아까 설명을 했어. 그래서 얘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무한대분의 숫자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0으로 간다고 외우라 했지.
34번에 1에서 극한값 존재하는지 보고 싶은데, 자, 얘가 1보다 크면 얘가 그대로 이렇게 나올 거거든. 그러면은 인수분해해서 약분시키면 얘가 x 플러스 1로 나오게 돼. 이 상태에서 1보다 큰 데다 1을 대입하면은 2가 나올 거고 여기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가 나올 거야. 서로 다르니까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서로 다르니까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그리고 35번에 보면 자, x분의 1을 했고 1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C라고 하자. 여기 있는 거 싹 다 좌표로 나타낼게. X가 1이라고 했는데 여기다가 1을 대입하면은 얘는 1,1이야. 그리고 얘는 t라 했으니까 t, t분의 1이야. 그리고 얘를 이렇게 그대로 이었거든. 그래서 얘는 1, t분의 1이야. 그러면은 BC의 길이는 t-1이고 그리고 AB의 길이는 이라고 됐어. AB는 피타고라스로 해줘야겠네. 그래서 루트하고 그 공식 쓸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아니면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해도 상관없긴 한데 뭐 똑같으니까 쓸게. t-1의 제곱 더하기 t분의 1 마이너스 1의 제곱. 여기서 이거 빼서 제곱, 여기서 이거 빼서 제곱이야. 자, 그러면 얘는 일단은 최고차항을 봐주면 어차피 t가 무한대로 간댔거든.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만 그냥 따와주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여기는 1이고 얘는 t제곱, t-1의 제곱을 전개를 해보면 t제곱이 최고차항이야. 그래서 얘는 1분의 1이라서 1이 나오게 된다. 최고차항만 따오면. 자, 얘 봤더니 뭔진 모르겠지만 얘가 무한대라고 했는데 무한대분의 무한대여야지 이렇게 숫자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위에 fx-2x 세제곱 자체가 2x제곱으로 시작해야 돼. 시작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넘기면 fx는 2x 세제곱 더하기 2x제곱하고 뒤에를 몰라. 보니까 이렇게 생겼잖아. cx라고 놓을게. 얘가 2고 얘도 2야. 자, 그 상태에서 봤더니 자, 0 넣었는데 0인 건 뭐 알겠는데 이걸 이렇게 x분의 2x 세제곱 더하기 2x제곱 더하기 cx를 했더니 3이 나왔단 말이야. 약분시키면 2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c는 3이 나와. 즉 여기다 0을 넣으면 c가 3이 나온다. C가 3. 그래서 따라서 a는 2, b는 2, c는 3이 되겠지. 그 다음 무한대로 가고 둘 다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얘는 뭐 이렇게 되니까 내용은 맞아 라고 했지만 아닌 경우 있지. 존재하지 않는 케이스. 존재하지 않는 케이스 들어줄게. Fx가 예를 들어 3x 세제곱이야. 그리고 gx가 뭐 2x제곱 플러스 3x야. 둘 다 무한대로 가지만 3x 세제곱이 분자에 있고 2x제곱 더하기 3x가 분모에 있으면 얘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가 나와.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게 되지? 이게 바로 찬열이의 주장이 거짓임을 들 수 있는 주장이 참이 아님을 예시로 든 거야.